야! 육성재!
형, 아니, 형, 뭐야.
왜?
형, 우리 아파트, 형, 냉장고 빌트인이지?
야, 왜? <laughs> 어, 빌트인인데 왜? 나 지금 유튜브 방송 중인데?
아, 형 방송 중이야? 아, 방송 중이야?
알고 전화한 거 아니야?
어?
알고 전화한 거 아니야?
아니, 빌트인 냉장고가 잘 안 닫혀가지고.
어.
형, 냉장고 잘 닫혀?
잘 닦이는데? 왜?
아, 그래? 아니, 이게 자석이 이상한가, 냉장고가 잘 안 닫혀가지고.
근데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아니, 같은 아파트 사니까.
그 냉장고가 <laughs> 아니, 알고 전화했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성재 5월 2일 생일 지나서 5월 20일 쌍갑포차 첫 방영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, 이거 티저.
근데 내가 쌍갑포차를 이제 보고 싶은데, 그거 보려고 내가 이제 냉장고에서, 그 냉장고에서 내가 먹을 거를 꺼내려고 빌트인 냉장고는 우리 집 빌트인 냉장고가 잘 안 닫혀가지고.
예. 예. 아무튼 야, 여러분들 9시 반에 21시 반에 쌍갑포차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, 이거 티저 대박이던데 성재야?
근데 그 티저를
어.
내가 그 핸드폰 들고 핸드폰으로 티저 보다가
빌트인 그거? 냉장고?
<laughs> 핸드폰으로 티저 보다가 그 냉장고가 잘 안 닫혀가지고 냉장고 안에다가 넣어놓고서 빌트인 잘 안 닫혀가지고 냉장고 닫아놓고 핸드폰 냉장고 안에다가 넣고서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스타일?
<clears throat> 찾았었어.
아, 나 그 티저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.
뭐?
내가 왜 여기 있죠? 이거 아닌가? 내가 왜 여기 있죠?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?
제가
황정음 선배님이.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? 근데 왜, 아,
내가 최근에
어,
<clears throat> 내가 최근에 친구들이랑 이제 홍천을 갔다 왔거든.
어,
근데 거기 이제 펜션에 빌트인 냉장고가 있었는데 그 빌트인 냉장고는 잘 닫히더라고.
어, 어, 좋네.
우리 집 거 빌트인 냉장고가 왜 이렇게 안 닫히지?
좋네. 홍천으로 이사 가.
<laughs>
거기 가. 어, 끊어.
형, 카페인
어.
빌트인.
<laughs> 잠깐만, 카페인. 빌트인.
어.
빌트인?
빌트인. 형 잘 닫혀?
<laughs> 잘 닫혀.
아, 알았어.
성재한테 한번 다시 통화해볼까? 아까 나를 그렇게 괴롭혔는데.
여보세요?
성재야!
어.
나 여기 지금 촬영하는데,
어.
냉장고가 있잖아.
어.
문이 안 닫혀.
아, 형도 안 다쳐?
<laughs>
그러니까, 아, 그거 에이스 받아, 같이 받자.
그래, 같이 가자. 언제 갈래?
어?
언제 갈래?
근데 형 그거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전화한 거야?
미안하다. 너.
아, 빌트인 냉장고 고쳤어요. 냉장고가 안 고장났던 건데 식혜를 1.5리터짜리 식혜를 사놓고 눕혀놔가지고 문이 안 닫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식혜 치우니까 잘 닫히던데.
형, 근데
왜?
혹시 냉장고 고쳤어?
야, 아니, 그거 팬분들이, 멜로디들이 무슨 상관 있냐고, 그 앨범이랑.
어?
뭘 고쳐.
우리 집 좀 가가지고 그 빌트인 냉장고 안 닫히는 거 좀 고쳐달라니까.
아, 알았어. 내가 다 해놓을게, 빌트인 그거.
어.
빌트인 드립이 난무해, 지금. 야! 육성재!
형, 냉장고 빌트인이지? 거기 이제 펜션에.
내가 왜 여기 있죠?
여보세요?
성재야! 근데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찾았었어.
빌트인?
빌트인.
냉장고가.